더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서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채워줄 수 없는 것을 채워줄 수 있는 바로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가 고백하게 될 때 우리는 깊은 상처의 마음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이 용서의 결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잠시 한번 영상 보실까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에 대한 영상인데요. 우리 잠시 한번 보시죠. 네. 그 바탕화면에 있습니다.
Lo que Cristo significa para mí. Cada vez que yo lo intento hacer, las palabras se me van. Entonces se lo diré como siempre se lo he dicho. Te amo, te amo. Cristo, tú sabes cuánto te amo. Te amo, te amo. Las palabras Nunca dirá cuánto te amo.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정말 귀한 말씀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의 정도와 사랑의 깊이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내면의 상처와 내면의 쓴뿌리, 이것을 없애는 방법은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의 손길, 사랑의 빛만이 이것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미국 대선 때 보면 후보자들이 늘 그런 얘기를 많이 한대요. God bless you. 그렇게 막 얘기를 하잖아요. 사실 우리 성경에 있어서 정말 놀라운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우연에 의해서 그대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섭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고, 또한 이 땅에 보내셔서 그냥 우리 혼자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방치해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의 시선으로 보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우리 내면의 상처에서, 내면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현재에서 어떻게 우리에게 결단의 모습은요, 우리의 시선이 주님의 사랑을 볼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과거에 받았던 상처와 아픔의 기억에 우리의 시선을 계속해서 고정하며 갈 것인가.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화평함과 거룩함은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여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주님 앞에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참된 깊은 평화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또한 여기서 회복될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먼저 이 용서와 이 사랑의 첫 시작이 당신이 먼저 하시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할 수 있는 은혜와 용기와 담대함도 허락하여 주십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넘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를 때 우리 내면의 상처, 이 내면의 고통과 쓴뿌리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다른 말로 하면 바로 이 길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된 삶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의 내면의 상처와 고통과 아픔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전혀 다른 차원의 삶으로 인도하시는데요. 오늘 우리 주보 칼럼 한번 보십시오. 오늘 주보 칼럼을 보면 고난을 통한 위로자의 삶에 대해서 제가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거기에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오늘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상처와 이 쓴뿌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깊은 곳으로 나락으로 내미는 그런 하나님의 잔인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위로하심으로 그 상처와 고통과 아픔을 통해 우리가 진정한 위로의 자로 나설 수 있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동병상련이라고 하는 거 잘 아시죠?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도요, 시집살이를 해본 사람들이 시집살이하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깊은 상처의 문제를 경험한 사람들이 오히려 그 가정 안에서 깊은 상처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주님의 은혜로 위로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를 이런 주님의 위로의 손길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새로운 위로자로 세우기 위해 우리의 상처와 때로는 쓴뿌리들도 이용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일어섬으로 우리가 상처자로서 고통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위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오늘 바라기는 우리의 고통과 상처와 이 쓴뿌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크신 사랑과 위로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깊은 위로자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깊은 은혜 자리로 나갈 수 있는 귀한 모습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같이 우리 찬양하십시다. 우리 오늘 찬양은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